자, 어떤 동물의 그 세포 주기에 대한 정보를 줬어. 근데 세포수의 상대값도 줬으니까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볼 거야. 자, 우선 DNA 상대량은 1부터 2까지 정확하게 2배 차이, 복제 전, 복제 후. 복제 전은 어느 시기? G1기, 복제 후는 G2M기, 그죠? 자, 그러면 이제 G1기 세포 상대값이 5, 가운데는 S기야. 이거 다 더하면 얼마? 4. G2M은 더해봤자 3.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를 원그래프 형태로 한번 나타내 보자고. 전체 시간 총합은 얼마가 되니? 5, 4, 3을 다 더하면 12지. 12 중에서 G1기가 5야. 자, 절반이 6인데 12시간 중에서 5시간이니까 이게 G1기. 그치? 그 다음에 S기가 4개 정도야. 그치? 여기가 S기. 나머지 3에 해당하는 비율이 합쳐서 G2M기야. 자, 이렇게 잡고 밑에 가나다라는 요 시기 중에 하나인데 가는 DNA가 복제가 된대. S기고요. 세포 생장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면 G1기에 해당하겠지? 염색체가 관찰돼 막대 모양의 분열 M기고요. 방추사를 구성하는 단백질이 합성이 됩니다. 분열 준비하고 있었지? G2기를 의미하는 거야. 근데 이 조직의 세포 주기 중에서 가시기에 해당하는 시간은 M시기에 해당하는 시간의 4배다. 자, 그럼 S기가 M기의 4배야. 요 소리지? 근데 S기에 해당하는 값이 4야. M기는 이거의 4분의 1이야. 아, 그럼 비율이 4대 1인 거네. 그럼 요걸 다시 나눠서 요거를 3등분 했을 때 2만큼이 G2기, 1만큼이 M기야. 요걸 추가 정보를 준 거지. 자, 그럼 이렇게 잡아놓고 그 다음에 요거 가나다라로 치환해서 완성하면 되겠지? 자, G1기 누구였어? 나. S기 누구였어? 가. G2기는 라. M기가 다. 그래서 요걸 만족하는 그림을 찾으면 되는 거지. 됐어?